안녕하세요. 저희는 40대 중반에 은퇴하고 지금은 서울을 떠나 살고 있는 새내기 50대 복순 부부입니다. 오늘도 저희만의 담백한 소통 공간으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는 복순.
아, 저쪽 앞에도 예쁘다. 오른쪽에 섬진강이 되겠습니다.
10여 년 전 지리산 여행을 갔을 때입니다. 쏘카에서 빌린 소형차를 타고 섬진강길을 신나게 달렸습니다. 정말 시원했어요. 그때 결심했던 것 같아요. 우리 차를 사야겠다. 나는 복순. 저희는 결혼하고 만 13년을 차 없이 지냈습니다. 그 돈 아껴서 은퇴 시기를 앞당기고 싶었거든요. 차는 돈 먹는 하마라고 하니까요.
전세는 것 같아.
둘이 살 때는 차가 없어도 크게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서울은 워낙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으니까요.
종종 가서 내렸거든요. 어렸을 때.
하지만 아이를 낳고 나서는 매일 지옥을 맛봤습니다. 출근 지옥이요. 늦게까지 아이를 맡길 수 있는 시설이 많지 않았던 때라 야간 보육이 가능하고 할머니 댁에서 가까운 강 건너 유치원에 아이를 맡겼습니다. 매일 아침 택시 타고 한강다리를 건너 유치원에 아이 맡기고 거기서 다시 지하철 타고 출근하는 생활을 7년 정도 했습니다. 출근 시간만 1시간 정도 걸렸어요.
걷기 편하지가 않네, 여기는.
오전 7시 주간 회의가 있었던 매주 월요일이나 눈비라도 오는 날에는 아, 정말 다 그만두고 싶다 생각했어요.
처음 많이 본다고.
주말, 아이를 위한 체험활동도 모두에게 극한 체험. 에버랜드에 가고 싶다는 아이를 데리고 잠실에서 용인까지 버스를 타고 다녀온 뒤로 아이는 한동안 아팠습니다.
조금 걸었.
비가 오던 날 퇴근한 아빠와 집으로 가던 버스 안에서 전시장에 진열된 차를 보더니 아빠, 우리 차 좀 사고 가자 했다는군요.
나올 때 이거 반팔이라 춥지 않을까
더 이상은 안 되겠다는 생각에 우리 가족 첫 차를 샀습니다.
이 마곡사라는 버스가 있어.
약 10년 전이었어요. 하지만 타지 않고 모셔두는 날이 더 많았습니다.
남편은 비싼 주유비, 주차요금 생각에 타지 않았고
또 추억이 담긴 한번 가보자.
좋았어.
저는 차 없이 지내는 동안 장롱면허가 됐거든요.
너무 뜨거워요.
늘 시간이 부족했던 저희에겐 주차 걱정 없이 도보로 다니는 것이 최고의 선택지였기도 했고요.
없어?
잠깐만. 가디건 해줬나?
그러다 보니 차를 가지고 다니지 않는 것이 기본이 됐어요. 잠시만요. 잃어버린 것 좀 찾고 갈게요.
풀렸나? 걸어가네. 아씨, 여기 있네. 뭐야, 주머니가 <laughs> 하나가 아니었어. 아, 정말. 아, 심장 감소했네. 아, 땀나. <coughs> 아, 놀래라. 아, 더워.
어쨌든 같이 있으면 심심하진 않아.
재밌죠? 내가 당신 심심할까 봐 기다리는데 지루하잖아.
주머니 안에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다시 이야기 이어갈게요. 회사에서 직급이 올라가 주차 지원이 됐을
공주에 도착이래.
네이버에서 검색해보니까 그렇게 나왔어.
때도 저희는 차를 가지고 다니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것도 확실치 않으니까 5분만 더 기다렸다 갑시다.
그럴까요?
이제 5km 정도 거리는 걸어서 가는 것이 편하고
5분 지난 것 같아.
5분 지났어.
조금 멀다 싶은 곳은
갑시다 그냥.
네, 딴 데 가야겠어요.
관광하듯 버스를 타고 가는 것이 좋아요. 운전할 땐 볼 수 없는 풍경도 즐길 수 있고 차를 타고 달릴 땐 만나지 못했던 것들을 걷게 되면 볼 수 있는 것도 좋습니다.
난 아까 거기가 마곡사 가는 버스가 있길래 내심 야, 오늘 그 근처에 솥뚜껑 매운탕이라고 맛있게 하는 데가 있거든. 아, 거기 가서 하나?
그러다 맛있는 음식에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네.
술 한잔 곁들일 수 있는 것도
버스가 하나
꽝 됐네?
좋고요.
꽝 됐어.
또
공주 시외버스 터미널이네요.
그러게.
들어가서 먹을까요?
세종 가는 버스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가야겠습니다.
그래.
응. 한 40분 간격으로 다니나 봐요. 빨리 가려면 그렇게 가야 돼. 4,600원이니까.
이건 또 3시부터니까 지금부터 한 2시간 더 기다려야 돼.
그러게. 그럴 순 없지.
결국은 나오셨군요.
네.
여보, 그냥 이렇게 온 김에 공주대 근처에 가서 그냥 적당한 데 찾아서 밥 먹고 그러면 안 될까?
네. 공주대 근처 가서요?
어,
갔는데 또 허허 벌판은 아니겠죠?
모르지. <laughs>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일을 하고 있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그대 해야 할 일 많이 남았다는 걸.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 나와 놀고
떡볶이를 혼자서 5,000원, 여럿이서
아, 타코치가 그래도 제일 인기 있다.
그러네.
그치? 아, 예전 생각나네. 다시 되돌아간다면 뭘 해보고 싶어, 당신?
나?
어,
글쎄, 그때 돌아간다면?
생각 없지.
아니, 난 자격증 공부를 다시 그때 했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 왜 맨날 나한테 생각이 없다고 그러지?
<laughs> 아이고,
또 옷장도 한복하고 오셨네?
어, 더워.
어,
아이고, 좋네.
참 여유롭다.
그치?
남편이 검색한 맛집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찾았어요?
아, 여길 끼고 또 밑으로 좀 더 가야 되나 봐요.
아, 그러면 건너서 가야 되지 않아? 여기 있는 건가?
이렇게 잠깐만요.
어,
SK 주유소가 어딨어?
좀 가서 얘기합시다. 어, 여기 건너편.
아, 그럼 건너가야 되네요.
건너가야 돼? 사장님, 저희 그 3시에 브레이크 타임이시죠? 저희 시키고 술 한잔 할 건데 시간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음,
괜찮은 것 같은데.
음.
놀러 <laughs> 뭐야? 여기가 다 붙어.
잘 안 되네.
뭐 이거 그래야겠어요.
큼직하게 집어먹시다.
숟가락으로 떼는 거야? 짠. 짠. 아유, 맛있네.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어?
네, 맛있네요. 예전에 당신 회사 근처에서 한번 동태탕 먹었었잖아요.
아, 광화문에 있는 거?
응.
거기 동태탕 이름이 뭐였더라?
안성 또순이네?
아, 안성또순이네. 그래.
거기 그때 당시에 3만 얼마였잖아요.
아, 비쌌지. 그거보다 훨씬 맛있는데?
훨씬 맛있다.
날씨가 심상치 않아. 비 올 것 같아.
그러니까 아까 예보 보니까 15시부터 비 오는 걸로 돼 있던데요.
당신 우산 있어?
우산이요? 있을 턱이 있나요?
근데 어떻게 가냐?
<laughs> 그러게. 진짜 구름. 아까 화창했는데 분명히. 짠.
많이 먹네.
많이 먹었어요. 진짜 맛있어. 싹 먹었네. 밥까지 말아서.
식사를 마치고 집으로 가기 전 화장실 문제 해결하고 왔습니다.
날 찍고 있었어?
네. 전 이거는 먹어도 돼요?
네, 드셔도 돼요. 영수증 드릴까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당신님 드려?
네.
한 잔.
이거 봐.
어? 뭐야?
저희는 이렇게 버스를 타고 마음 가는 곳에 내려서 걸어서 지역 속으로 가는 여행이 좋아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차를 두고 다니는 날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오랜 습관이 좋아하는 활동이 되고 특기가 됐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망간부 좋대꾸알.
뭐 했어? 아이고야.
나는 복순.